오늘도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119편의 말씀과 사무엘상 11장에서 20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아침에는 온전한 순종을 요구하시는 15장의 말씀들이 가슴에 다가왔습니다. 먼저 사무엘상 15장 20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사울은 다른 나라 사람처럼 왕을 세워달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청을 받아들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워주신 이스라엘 첫 번째 왕입니다. 사울이 왕은 되었지만 자기를 왕으로 세워주신 하나님의 말씀에는 당연히 순종하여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습니다. 하나님 대신 백성들을 두려워하여 진멸하여야 할 짐승들을 제사 드린다는 명목으로 살려둔 것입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온 땅의 주인이시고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무엇이 부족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제사가 아니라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많이 벌어 헌금하고 말씀이 아니라 자기가 세운 기준에 따라 적당히 사는 것은 명백한 범죄입니다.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삶의 기준으로 삼을 것을 다짐하면서 그렇게 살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간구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행위가 온전하여 말씀에 따라 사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을 지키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는 자에게 복이 있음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규례와 법도를 주시고 지켜 행하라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 오직 말씀대로 사는 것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사울이 명령을 어긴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백성들을 두려워하였기 때문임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말씀을 어기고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적당히 합리화하려 하지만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삶의 기준이 됨을 알았사오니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행하는 온전한 순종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오늘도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들의 눈치를 보거나 내 생각으로 합리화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내는 온전한 순종의 사람이 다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